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정부의 이 차 소비쿠폰 지급을 둘러싼 논란입니다. 정부가 소득 상위 십 퍼센트를 제외한 국민 구십 퍼센트에게 일 인당 십만 원의 소비쿠폰을 지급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. 하지만 이준석 개혁신당 대표가 강하게 반발했는데요. 이 대표는 소비쿠폰은 물가를 더 끌어올릴 뿐이라며 정부가 이 차 지급을 즉각 중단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. 특히 수요 변동이 적은 업종은 혜택이 없고 서민은 박탈감만 느낄 수 있다며 양극화 심화를 우려했죠. 전기요금 인상 문제도 언급했습니다. 에이아이 전쟁 시대의 전기는 곧 총알인데 정부는 총알값을 올리면서 전투에 나서려 한다며 산업 경쟁력 약화를 지적했습니다. 반면 정부는 일 차 소비쿠폰 신청률이 구십육 퍼센트에 달했고 소상공인 칠십오 퍼센트가 매출 증가 효과를 체감했다는 점을 들어 이 차 지급의 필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. 국민의 체감 효과와 정치권의 우려가 정면으로 충돌하는 이번 논란. 소비쿠폰은 진짜 민생 회복책일까요? 아니면 물가를 부추기는 역효과일까요?